아니 며칠 전에 아빠한테 전화 온 거야, 얘들아. 아빠한테 전화 와가지고 아빠가 술 먹고 전화를 했는데 나한테 남자 소개를 받으라는 거야. 회계사라고. 그래가지고 내가 아빠한테 이랬어. 아빠, 나는 아빠가 지정해주는 사람이랑 결혼해야 돼? 라고 말했지. 잘했지, 얘들아. 야, 회계사가 뭐 하는 거냐? 회계하는 건데? 지정해주는 사람이랑 왜 내가 지정해주는 사람이랑 결혼해야 돼? 그러면은 내가 아빠의 꼭두각시나 다름이 없는 거지. 그 남자 생각도 그 남자가 나를 소개시켜 달라고 했대. 우리 아빠한테. 아, 진짜로 그 남자가 나를 소개시켜 달라고 그랬대. 나랑 동갑이라 그러던데? 그래가지고 아, 나 아직 안 죽었구나. 좀 이 생각했지. 그 남자 여기 있을 수도 있음. 영상 편지 하는데. 아, 나 한번 내가 영상 편지 한번 남길게. 안녕하세요, 회계사님. 저는 서윤이라고 해요. 아무리 제가 이쁘고 뭐 그렇다지만 전 쉬운 여자 아니거든요. 대시하려면 별풍선으로 대시하세요. 찡긋. 요즘 돈 떨어졌냐? 방송 열심히 안 해. 떨어졌어. 아, 방송 열심히 해야지. 이제 나도 결혼할 때도 됐고 돈 열심히 모아야지, 얘들아. 지금 돈 안 모으잖아? 결혼할 사람 없다. 아, 근데 야, 결혼하려면 얼마 필요한데, 얘들아? 남자는 얼마 필요하고 여자는 얼마 필요해? 남자는 10억, 여자는 3천? 야, 남자 10억 버는 남자가 어딨냐? 야, 없어. 야, 10억 버는 사람이 있다고? 야, 나나거리는데 저런 애들이 꼭 진짜 없는 애들이야. 구청에 가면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곳 해줌. 돈 없으면 거기 가면 됨. 이런데 그게 뭐야? 아, 진짜? 식장 같은 거? 아니, 나는 식장 잡을 돈은 있어. 얘들아. 걱정 안 해도 돼, 그거는. 근데 결혼식은 꼭 해야 되나요? 이러는데. 해야지. 축의금 받아야지, 얘들아. 나는 안 해도 돼. 근데 아빠가 낸 축의금 때문에 해야지. 아빠가 이리저리 축의금 해놨는데 우리 아빠는 그거 걱정하고 있어. 좀 있으면 정년퇴직인데 축의금도 못 받으면 어떡하냐고. 근데 아직 좀 남았어. 한 몇 년. 현대 부모님들은 결혼 안 해도 뭐라 안 하는 부모님들이 많아 이러는데. 근데 별로 그렇게 별로 없어요. 저희 아빠도 저도 솔직히 막 결혼해라 아니 막 괜찮은 남자 찾아라 이렇게 말한 적이 별로 없거든요, 지금까지. 근데 최근에 나이 한 살 더 먹으면서 그런 얘기 하는 거 보면 막 그런가 봐.
우리답게 가보자.